안녕하세요. 오늘도 인증하러 왔습니다. 오늘도 우리 공방 또 상 먹었죠. 또 상. 우리 공방에서 맨날 맨날 상 먹으니까 사람들이 안 믿어가지고요. 이제는요, 그냥 아예 대놓고 그냥 공방에 올라온 글들을 그대로 다 올리고 있어요. 인증할게요. 아니, 맨날 맨날 상 먹는 방법이 있어요. 보여드릴까요? 이 검색기. 이 검색기가 이 4개, 이거는 거의 안 보는 검색기고, 그냥 오늘 뭐가 신고가인가 그냥 이 정도로만 참고하는 검색기고, 요거랑 요거랑 요 세 개를 보는데요. 이 중에서야 상승률 제일 높은 종목이 대장이라고요. 힘 거래대금 크고 상승률 높은 종목이 제일 대장인데, 직관적으로 오늘 대장이 뭔가 볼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검색기인데요. 이게 메인 검색기거든요. 이거 제가 지난 영상들 보세요. 제가 누누이 몇 번이고 반복하는데 이 검색기가 메인 검색기라고요. 그럼 두산테스나 오늘 하루 종일 두 종목밖에 안 떴어요. 우리 공방분들은 알아요. 제가 거짓말 하는 게 아니에요. 두산테스나하고 효성중공업 딱 두 종목 떴어요. 근데 효성중공업은 제가 안 올렸어요. 일봉상 매매하는 자리가 아니에요, 오늘. 그래서 두산테스나하고 상이겠구나. 당연히 굉장히 쉽단 말이에요. 두산테스나 오늘 또 상이잖아요. 두산테스나 아침에 바로 올렸어요. 이거 눌렸다 바로 반등 나온다고. 그 종가 상한가 가능성 있다고 아침에 바로 올렸어요. 이거는. 인증할게요. 2025년 7월 28일 시초가 제일 검색기 때문에 맨날 상 먹을 수 있다고. 맨날 상 먹을 수 있는 환경이 돼 있는 방이라고요. 우리 공부방이. 2025년 7월 28일 7월 시초가 제일 처음 올린 종목 두산테스나. 제가 두산테스나에 눌렸다 바로 반등 나옵니다. 올렸단 말이에요. 시초가 제일 처음 올린 종목 두산테스나 종가 상한가 가능성 있다고 올리고 종가 상한가. 그 외에는 세 종목 더 올렸어요. 산일전기, 뉴로핏, 네패스아크 충분한 단타 수익권 주었습니다. 손절될 종목은 없었지요. 오늘 올린 종목들 전망은 공부용 영상에 올려두었습니다. 종목들 오늘 매매한 종목들 전망을 공부용 영상에 맨날 장 끝나고 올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특징주 같은 거 타점 잡는 법 이런 거 전부 다 올린단 말이에요. 오늘 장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했거든요. 그리고 오늘 신하님 보세요. 신하님. 오늘 두산테스나 네패스아크하고 어제 금요일에 영상 보세요. 카카오페이 들어갔다 얘기했잖아요. 카카오페이는 제가 올렸어요. 우리 공방분들 알아요. 21선 매물소하고 전고점 매물소하고 내릴 거다. 다시 내리고 나면 눌림에 봐야 된다. 올렸어요. 그리고 우리 공부방은 카카오페이는 수익 실현하고 나왔어요. 일단 내리면 또 사도 돼요. 카카오페이는. 두산테스나 보세요. 83만원, 네패스아크 74만원, 카카오페이 24만원 이러고 오늘 하루 종일 얼마 보셨지? 130만원 넘게 보셨잖아요. 하루 만에. 금요일에 들어간 종목이고, 네패스아크 두산테크나 이건 오늘 들어간 종목이고, 이 보세요. 두산테스나 상한가, 산일전기 뉴로핏, 네패스아크 충분한 단타 수익권 주었습니다 했단 말이에요. 올릴게요. 또 아침에 보세요. 우리 공부방이에요. 옆에 보세요. 옆에 스크롤이 이렇게 되면서 옆에 오른쪽 옆에 날짜가 깜빡깜빡하죠. 이게 조작이 아니란 말이에요.
아침에 올린 거 7월 28일 월요일이죠. 올린 글 그대로 다 올릴게요. 공부용 영상에도 나와 있는 내용이지만 시초가 매매 저처럼 매수하고 그냥 놔두시면 안 됩니다. 돌파 매매 따로 눌림 매매 따로 하셔야 됩니다. 돌파 자리에서 샀다가 눌림 자리가 얼마나 내릴지 모르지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돌파 자리에서 한번 사고 눌림 자리에서 한번 사고 그냥 쭉 끌고 간단 말이에요. 그냥 귀찮아서. 이게 오늘 보나마나 백방상이다 싶더라고요. 두산테스나. 아침에 검색기에 바로 떴단 말이에요. 이 보세요. 두산테스나. 검색기 이렇게 바로 떴단 말이에요. 두산테스나 혼자 떠 있었다고요. 오늘. 그리고 검색기 사진을 캡처했죠. 보세요. 9시 4분에 두산테스나 시초가 눌림에 바로 반등 가능성 있지요. 하고 3분봉. 3분봉 또 보여드렸어요. 제가 여기서 올렸단 말이에요. 눌리면 사라고 바로 반등한다고 이거는. 3분봉 눌림에 바로 반등이지요. 하고 어느 분이 그게 장재령님이 따봉 눌러주셨죠. 그 다음에 산일전기 상승장학형 눌림에 또 반등 가능성 있죠. 산일전기도 이 눌림에 충분히 5% 이상 수익권 나왔어요. 그리고 산일전기 검색기에도 뜬 뒤 바로 추가 상승 충분히 나와주었지만 빠르게 매도 못하신 분은, 빠르게 매도 못하신 분들한테도 제가 대비를 해드린단 말이에요. 완전 눌림자, 빠르게 매도 못하신 분은 완전 눌림자리에서 한 10분 시간 있었는데 10분 시간 동안 못 파신 분들을 대비해드린단 말이에요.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충분히 수익권 5% 이상 나왔는데 이거 못 파신 분들은 눌림자리에서 또 2차 매수하고 수익권 매도하셔야 돼요. 하고 해서 하고 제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다시 오른 종목 올린단 말이에요. 보여드릴까요? 산일전기. 산일전기 제가 이 자리에서 올렸잖아요. 여기서 상승 이제 나올 때 여기서 올렸잖아요. 그럼 10분 동안 추가 수익이 상승, 우리 검색기 보고 바로 종목 클릭해서 바로 사는 건데 여기서 여기까지만 해도 수익권 몇 프로지? 10%에서 오늘 고가 몇 프로까지 찍었냐? 고가 14.21%까지 상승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쭉 거의 한 5% 수익권 나왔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매도 빠르게 몇 한 10분 동안이나 시간이 있었는데 매도 못하신 분은 눌림매매 여기서 자 사갖고 사라. 다시 수익권 주면 팔아야 되지요. 이렇게 제가 한번 올랐다가 내려도 이렇게 다시 상승 나오는 종목만 다 올린단 말이에요. 돈을 못 벌래 못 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 공방은 리딩방이 아니라 공방이에요. 매도 타점 잡는 법을 제가 맨날 공부용 복습 영상에 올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자기가 이제 세뇌가 돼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저절로 잡을 수 있게 해놨단 말이에요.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9시에, 9시 또 그 다음 바로 올렸어요. 9시 46분에. 현재까지 대장 두산테스나, 대장 두산테스나 올렸죠. 두산테스나 다시 또 수익권 충분히 주었죠. 두산테스나는 제가 아침에 시초가에 올린 종목이잖아요. 보세요. 두산테스나 제일 처음 올렸잖아요. 여기서 수익권 충분히 줬고, 여기서 또 충분히 또 상승 나와서 또 수익권 또 충분히 줬단 말이에요. 제가 항상 이렇게 눌렸다가 이렇게 내려도 다시 오르는 이런 종목을 올린단 말이에요.
공부방. 두산테스나 수익권 다시 또 충분히 주었지요. 충분한 단타 수익권에서 물량 80% 매도 후 나머지 물량 홀가분하게 끌고 가는 방법이 안전한 방법인데 현재까지 대장이라서 상한가 가능성 열어둬야 되지 했단 말이에요. 아침에 두산테스나 대장이다. 현재 두산테스나 대장이다. 상한가 가능성 열어둬야 되지 했잖아요. 왜 대장인지 보여드릴까요? 이게 우리 방 검색기예요. 두산테스나 누가 봐도 딱 직관적으로 대장이잖아요. 상승률 21.32%. 두산테스나가 대장이잖아요. 그러면 이 종목이 상치겠구나. 이렇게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검색기란 말이에요, 이게. 그렇고 현재까지 대장 두산테스나 상한가 가능성 열어둬야 되지요. 두산테스나 올렸죠. 그러니까 뉴로핏 또 단타자리 충분히. 뉴로핏 신규 상장주 뉴로핏 분봉상의 박스 돌파봉이라서 눌림의 반응 가능성이 있죠. 현재까지 대장은 두산테스나입니다. 또 올리고 뉴로핏 상승 나오고 VI 걸렸지요. 뉴로핏도 단타 수익 있었고 5% 이상. 그리고 산일전기도 분봉상 박스 돌파봉 수익권 다시 충분히 주는 중이고 하고 올렸고, 눌림에 또 반등 가능성이 있습니다. 올리고 눌림에 다시 반등 나오는 중이지요. 올리고 네패스 아크가 대장자리로 치고 올라오긴 했는데 종가 상한가 가능성은 낮다. 조정 깊게 나오고 두산 테스나가 대장 가능성 있다. 또 올렸죠. 그리고 네패스 아크 보여드릴까요? 네패스 아크 조정 엄청 깊게 나오죠. 우리 공방은 여기서 매매해요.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 수익권 충분히 줬고 조정 깊게 나오는 중이죠. 조정 깊게 네패스 아크는 제가 조정 깊게 나온다고 올렸잖아요. 두산 조정 네패스 아크가 대장작으로 치러 올라왔지만 일봉상 뭐 무슨 이유가 있어서 조정 깊게 나온다. 두산 테스나가 대장이다. 올렸죠. 그리고 완전 눌림매매 가는 종목 네패스 아크 뭐 이거 완전 눌림매매 해야 되는데 우리 여기서 타점이었단 말이에요. 이게 또 그것도 들어가는 거 있어요. 또 아무튼 간에 그렇고 그래갖고 지금 이건 다 공부 내용이고 저는 두산 테스나를 대장으로 보고 있어요. 계속 아침부터 두산 테스나 대장이다. 두산 테스나 상한가 가능성이 있다. 계속 올렸잖아요. 그리고 제가 설명을 했어요. 둘이 번갈아 가면서 네패스아크랑 둘이 번갈아 가면서 대장이 뭔지 헷갈리게 만들고 있지만은 재료는 같은 재료고 삼성 직접 수혜주는 두산 테스나고 두산 테스나 때문에 간접 수혜가 네패스아크입니다. 네패스아크가 두산 테스나 협력사다. 두산 테크나를 눌림해 보셔야 된다. 두산 테스나를 대장으로 보고 있다. 또 강조했죠. 아침에 제일 처음 올린 종목이다. 또 강조했죠. 또. 그래갖고 네패스아크는 뭐가 아니라서 타점이 아니다. 올리고 이건 공부 내용이고 두산 테스나가 상승 장악형이지요. 아침에 처음 올린 종목이고 상한가 가능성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고 두산 테스나가 상쳤죠. 아침부터 계속 두산 테스나가 대장이다. 상한가 가능성 있다. 계속 올렸잖아요. 상이지요. 축하드립니다. 했잖아요. 그리고 또 올렸어요. 아침에 제일 처음 올린 종목이고 상친 종목이 상 안 풀리면 홀딩입니다. 일봉상 종가 상이지 싶네요. 올리고 이것도 공부 내용이고 이거는. 응? 그리고 두산테스나는 종가상이 아닐까 싶으네요. 저는 홀딩입니다. 올렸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런 다른 종목 차후 전망 올린 거고 보여드릴까요? 그래갖고 제 매매 일지 보여드릴까요? 제 매매 일지 보세요. 있는 그대로 이게 제 계좌예요. 이게. 이 보세요. 여기서 시초가 한번 팔고 수익권 충분히 줬는데 일부러 안 팔았다고 눌리면 또 사지만 귀찮아서 저는 매매하기가 이제 귀찮단 말이에요. 보나마나 상에다 두산테스나 대장입니다. 두산테스나 상한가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침부터 계속 올렸잖아요. 여기서 한번 사고 여기서 한번 사면 된다고요. 그리고 상이잖아요 오늘. 그래갖고 지금 여기서 이래갖고 상이 수익권이 거의 10% 이상 나왔단 말이에요. 10% 나왔단 말이에요 거의. 그리고 내일 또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요. 조금이라도 더 오른다고 이거는. 조금이라도 내일. 아무튼 간에 우리 이건 이제 목표가는 이제 공부방에 올려드렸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공부방분 수익 인증. 공파 신하님이 대표적으로 많이 보셨죠. 신하님. 두산테스나 83만 8천원. 네패스아크 올렸죠. 타점에서 74만원. 카카오페이도 너무 적게 들어가셨네요. 아침에 들어가셨나. 그리고 24만 3천원. 이래 보세요. 하루 만에 보세요. 하루 만에 150, 160, 170, 150에 170에 얼마지 총? 이게 170에 180만원 넘게 버셨잖아요. 하루 만에. 180만원 넘게 버셨다고요. 신하님이. 공부하면 누구나 이런 수익이 가능하다고요. 그리고 신하님 말 소감 보여드릴까요? 감사합니다. Bella 선생님 덕분입니다. 그래갖고 7월에 눈팅 타점 공부했대요. 하셨대요. 7월에 눈팅 타점 공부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응? 그리고 Bella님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조상진님도 있네. 조상진님은 다 개인 매매 하셨네요. HD 현대건설기계. 왜 공방에 상 친다고 저 아침부터 올렸는데 왜 이걸 매매 안 하고 개인 매매 하시는지 모르겠네요. HD 현대건설기계 개인 매매 하셨네요. 이것도 이제 HD 현대건설기계를 아무튼간에 왜 하셨지? 내가 분명히 아침부터 두산테스나가 대장이다 상친다 했는데 아무튼간에 수익 축하드려요. 그리고 오늘 보세요. 150, 160, 150, 160, 170, 180만 넘게 버셨단 말이에요. 신하님 오늘 하루 만에. 그러니까요. 주식은요. 리딩만 가시면 안 되고요. 공부해서 이게 신하님이 타점 공부해갖고 타점 잡아서 스스로 타점 잡아 공부하신 건데요. 제가 물론 타점에서 올리기도 하지만은 이렇게 주식은요. 리딩만 가시면 안 되고 공부방으로 오셔야 된다고. 리딩만 가서 한번 물려버리면 대응 못해서 끝난단 말이에요. 주식은요. 내가 공부해서 타점 잡을 줄 알고 매도 타점 잡을 줄 알아야지. 그게 꾸준히 내 실력이 되고 내가 고수가 돼서 매일매일 기회가 마구마구 쏟아지는 나 목표가 100억, 목표 수익 100억으로 잡을 수 있고 목표 재산 100억으로도 잡을 수 있고 1000억으로도 잡을 수 있는데 공부해 놓으면 리딩만 가시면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주식은 공부 안 하면은 노름이고 도박이고 공부해야 이렇게 평생 노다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제가 지난 영상들 보시고요. 맨날 맨날 상 먹는 거 맞으니까요. 두산테스나 수익 인증도 있고 맞으니까요. 공부해서 수익 내실 분들은요. Bella 1대1 라인 개인톡을요. Bella 1대1 개인톡을 지금 보시는 유튜브 댓글 상단에 달아놓을 테니까요. 유튜브에 댓글 보시고 문의주세요. 오늘 공방 또 상 먹었어요. 입 아파요. 이제 맨날 상 먹는 거 일부러 인증하기. 지난 영상들 다 보세요. 다 인증해놨어요. 예, 오늘도 상 먹었습니다. 주식은 공부 안 하면 노름 도박이에요. 돈 자꾸 잃지 마시고 그냥 공부하고 매매하세요. 제발. 자녀들 먹여 살려야지. 가정을 이끌어야지. 자꾸 돈 잃으면 되나요? 공부를 하셔야지. 공부하고 매매하셔야지. 오늘 또 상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인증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뿅!